아멘. 살아나십니다. 네, 아멘. 창조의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라는 제목으로 이 시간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한국에서 성장을 한 분들은 그 김선달의 설화를 다 들으셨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저도 어렸을 때 어, 김선달에 대한 이렇게 이야기를 어, 그냥 읽게 되었고 그 이야기에 대해서 조금 제 머리에 남아있는 것을 어, 알고 있습니다. 그때 당시 그 설화를 읽었을 때 그냥 그 가장 기억에 남았던 이야기는 그 김선달이 대동강을 팔았던 그 사건 그냥 뭐 기억에 남아 있었습니다. 그 이외에 또 뭐 스토리를 하나 더 생각하라고 하니까는 그가 상한 팥죽을 마치 초를 집어넣는 팥죽인 것처럼 이야기를 하면서 상한 팥죽을 이렇게 또한 판 이야기가 아직까지는 조금 기억에 남아 있습니다. 제가 이 이야기를 읽었을 당시에 그때도 아직까지 좀 생각나는 것이 그 전반적인 설화에서 이 김선달이라는 사람에 대해서 이렇게 묘사를 한 것을 보면은 한편으로서는 좀 하나의 영웅으로서 그 다음에 정말로 재치 있는 사람으로서 이렇게 묘사된 것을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전반적인 흐름은 김선달에 대해서 그냥 긍정적인 방향으로 흘러가는 것을 볼 수가 있었던 것이었죠. 그런 이유는 아마도 그 김선달이 주로 이 대동강을 팔았을 때 아니면 상한 팥을 이렇게 팥죽을 팔았을 때 그 당시 있었던 사위 고위층에 대해서 이러한 행위를 행하였기 때문에 한편으로서는 그가 이렇게 억울한 사람들의 마음을 어, 헤아리는 그런 인물로 포장된 것을 그냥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정말로 오늘날 그 김선달의 행동을 본다라고 하면은 달리 말할 거 없죠. 그 사람 사기꾼입니다. 사기를 쳐가지고 남 등쳐먹는 일을 한 것이 그가 행한 일이었던 것이었죠. 이것을 그때 당시 왜 이런 식으로 미화를 시켰을까라고 보면은 아마도 그때 당시 사회에 있었던 풍조에 대해서 아니면 사회에 그 있었던 사람들의 마음에 대한 이렇게 표현이 아니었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때까지만 하더라도 우리나라는 계급 사회가 있었고 그런 다음에 계급이 높지 않았던 사람들은 이렇게 억울한 일을 당하였기 때문에 이 부자들에 대해서 반격을 하는 거 사람들은 시원하게 느껴졌을 것이고, 그래 이렇게 약자도 승리할 때가 있구나라는 그런 마음을 심어주기 위해서 이렇게 사기꾼을 미화시킨 것이 아닌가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이런 수법 자주 사용합니다. 그냥 그 김선달이라는 이 설화를 이렇게 미화시킨 것은 어떻게 보면은 그 사람들이 전하고자 하는 그런 아이디어를 사람들 가운데 굳히기 위해서 아니면 그들이 가지고 있는 가치관을 남들에게 전달하기 위해서 잘못된 것을 미화시키는 경우도 간혹 있다는 것이죠. 이것은 이 설화뿐만이 아니라 세계의 역사를 통해서도 볼 수가 있고 많은 문화 가운데서도 과거 인물들을 보면은 이렇게 이런 의도로 미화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유대인들 같은 경우는 자신들의 조상인 아브라함을 좀 미화시킨 부분이 있었어요. 아브라함은 이 민족의 조상이자 이스라엘이라는 민족을 이뤘던 그냥 절대적인 인물이었던 것이었죠. 그러다 보니까는 이스라엘 사람들은 아브라함에 대해서 최대한 미화시킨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브라함에 대해서 그 유대 고전에 의하면은 아브라함은 의로운 사람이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가 의로웠던 이유는 어렸을 때부터 율법을 잘 따랐던 사람이었고 어렸을 때부터 선한 삶을 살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의 선하신 행하심에 의해서 그를 귀히 여겼고 그런 다음에 그를 이 민족의 조상으로서 선택을 하였다라고 이렇게 믿고 있었던 것이었죠. 물론 이들이 가지고 있는 이 가치관, 잘못된 가치관입니다. 거짓된 이렇게 이야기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셨을 때는 그가 의로웠던 거 하나도 없었습니다. 그가 아브라함 부름을 받았던 것은 단지 하나님의 부르심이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주권적인 부르심에 의해서 그가 이렇게 하나님의 선택받은 사람이 되었고 그를 통해서 그냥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계획을 펼쳐 나가신 것이었죠. 이것을 사도 바울은 이 유대인들에게 다시금 바르게 정리를 해줍니다. 지금까지 너희들이 알고 있었던 그런 아브라함, 율법에 의해서 선택을 받았다고 하는데 그거 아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해준 것이죠. 다 같이 사 장 십삼 절 말씀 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브라함이나 그 후손에게 세상에
상속자가 되리라 하신 언약은 율법으로 말미암은 것이 아니요
오직 믿음의 의로 말미암은 것이니라. 아멘. 사도 바울은 분명히 아브라함이 후손에게 세상의 상속자가 된 것은 이것은 언약의 율법으로 이루어진 것이 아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특히 말씀을 보시면은 아브라함이나 그 후손에게 세상의 상속자라고 이렇게까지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약속을 주셨던 시점은 딱 보면은 창세기 십오 장 아니면 또 십칠 장이 이렇게 될 수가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불러가지고 내가 너를 통해서 큰 민족을 만들겠다. 내가 네 후손을 세상의 상속자가 되게 만들 것이다 라고 이렇게 약속한 것은 십오 장 또는 십칠 장으로 이렇게 볼 수가 있다는 것이죠. 십칠 장에 보시면은 십칠 장 사 절 말씀을 보시면 보라, 내 언약이 너와 함께 있으며 너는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될지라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것뿐만이 아니라 십칠 장 팔 절 말씀을 보시면은 내가 너와 네 후손에게 네가 거류하는 이 땅 곧 가나안 온 땅에 주어 영원한 기업이 되게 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내가 너와 네 후손들을 통해서 이 땅의 주민이 되게 만들 것이고 큰 백성을 이루게 될 것이고 내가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될 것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이들을 통해서 큰 민족을 이루고 이들을 통해서 세상의 상속자가 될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신 겁니다. 하나님께서 언약을 주셨을 당시에는 이미 아, 하나님께서 이렇게 언약을 주셨는데 이 언약을 주었을 당시에는 하나님께서 이들에게 율법은 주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아브라함과 약속을 하고 하나님께서 그를 부르셨던 배경부터 시작해가지고 이렇게 약속을 해주셨었던 그 시점을 바라보면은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언약은, 그 율법이라는 것은 존재를 하지 않고 있었던 것이었죠. 율법은 한참 후에 사백삼십 년 이후에, 그 다음에 훨씬 더 이후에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준 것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아브라함 당시만 하더라도 율법이라는 것은 있을 수가 없었던 그런 시점이었던 것이었죠. 그렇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아브라함이 불렀을 당시 그때는 율법이 없었기 때문에 율법으로 구원을 받았다는 거, 이거 말도 안 되는 논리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사도 바울은 그들이 가지고 있었던 잘못된 신앙 가치관, 잘못된 종교의식과 그 다음에 그 믿음 근본 자체가 이 말씀에서 보면은 딱 어긋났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다는 것이죠. 어떻게 보면은 이것이 말씀이 하는, 가지고 있는 능력 중에 하나입니다. 우리가 알다시피 말씀은 진리에 담근 하나님의 진리가 담긴 말씀이기 때문에 세상에 있는 그 어떤 거짓도 밝히기는 부족함이 전혀 없다는 것이죠. 때로는 사람들이 말도 안 되는 주장을 하는 것을 듣곤 합니다. 종교는 이래서 거짓이다. 하나님은 있을 수가 없다. 이 말씀을 봐라. 거짓투성이고 우리가 어떻게 믿으면 구원을 받을 수가 있냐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지만은 그들의 모든 주장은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으로서 해결을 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아시다시피 말씀은 모순을 이루지 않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 말씀을 정확하게 살펴보다 보면은 끝내는 우리가 진리에 도달할 수 있는 그 모든 가르침을 포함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다는 것이죠. 사도 바울은 유대인들이 가지고 있었던 잘못된 종교의식, 잘못된 종교 가치관을 이렇게 말씀으로써 화끈하게 풀어줍니다. 팩트를 제시하면서 너희들이 알고 있는 것, 이것이 잘못됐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이 유대인들이 가지고 있었던 그 잘못된 진리, 믿음, 율법으로는 구원을 받을 수가 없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그런 다음에 마지막으로 하는 말, 결과적으로는 아브라함이 하나님으로부터 택하게 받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의롭게 여기게 된 이유는 다른 아닌 믿음으로 인해서 이렇게 의롭게 되었다라고까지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믿으면은 구원을 누릴 수가 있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고, 율법으로는 우리가 절대로 구원을 받을 수가 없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율법이라는 것, 만약 우리가 율법을 온전히 다 지킬 수가 있고 항상 다 지킬 수만 있다라고 하면은 구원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그 어떠한 사람도 죄에 물들어 있기 때문에 모든 순간 모든 말씀을 지킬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율법으로는 우리가 구원을 받을 수가 없다는 것이죠. 그러면은 이 율법 도대체 하나님께서 왜 주셨을까? 어차피 이것으로 인해서 우리가 구원을 받지 못한다라고 하면은 하나님께서 굳이 우리에게 율법을 줄 필요가 없지 않았느냐라고 이렇게 유대 사람들은 생각을 할 수가 있었어요. 여기에 대해서 말씀을 가르쳐 준 것이, 만약 우리에게 율법이 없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은 결과적으로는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알 수가 없게 되는 것이고, 결과적으로는 이렇게 사람들이 심판을 받았을 때 그 기준이 없어지게 되니까는 이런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율법을 주셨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믿음으로 구원을 받았기 때문에 율법이 필요 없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우리가 죄인이라는 것을 깨닫기 위해서는 이 율법이라는 것은 온전히 우리 삶 가운데 있어야 되는 것이고 이것을 폐할 수가 없다라고까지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만약 우리가 율법을 우리 믿음 생활에다 잘못 적용하다 보면은 끝내는 이것이 우리의 신앙생활에 도움이 되기보다는 오히려 해가 될 때가 있습니다. 이 실수를 유대인들이 범하였는데, 이들은 율법으로 인해서 구원을 받을 거라는 그런 확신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이 율법이 결과적으로는 그들의 믿음 생활에는 전혀 도움이 되지 않았던 것이었죠. 이들이 가지고 있었던 율법의 기준은 무엇이었을까요? 율법이라는 것은 내가 잘 지키기만 하면, 내가 정말로 노력만 잘한다라고 하면은 우리가 구원을 받을 수가 있다라는 그런 잘못된 인식을 심겨주었던 겁니다. 세상 사람들은 아직까지 이런 인식을 갖고 있어요. 세상 사람들은 아직까지 내가 열심을 다하면은, 내가 무엇이든지 선을 하면은, 내가 정말로 노력을 하면은 나는 구원을 받을 수가 있을 거라는 이런 착각 속에 살고 있다는 것이죠.
세상 사람들이 바라보는 구원은 어떤 것일까라고 이렇게 보니까는 세상 사람들은 구원을 받는 것이 마치 개구리가 한 우유통에 빠져있는 어, 그런 상황처럼 연상을 한 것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이게 도대체 무슨 이야기인가라고 하면은 한 개구리가 이렇게 우유통에 빠졌는데 막상 그 우유통에서 나오려고 하니까는 그 턱이 너무나도 높아가지고 우유통에서 이렇게 막 헤엄을 친다고 하더라도 그 우유통에서 나올 수가 없었던 것이었죠. 그런데 이 개구리가 정말로 나오고 싶어하는 간절한 마음으로 우유통에서 막 허우적 허우적거리고 막 퍼덕퍼덕거리다 보니까는 이렇게 움직임을 통해서 우유가 계속 이렇게 치게 되는 것이고, 우유를 계속 치다 보니까는 이 우유가 응고가 되어버려가지고 버터가 되고, 이 버터가 되는 그 우유 가운데서 나중에는 그 개구리가 그 버터를 딛고 우유통에서 나올 수가 있을 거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것이 바로 세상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구원의 개념이라는 것이죠. 절대로 일어날 수가 없는 일인데 죽어라 하고 노력을 하면은 그런 가운데 기적같이 우유가 버터가 돼서 그 우유통에 나올 수가 있을 거라는 그런 착각 속에 빠지고 있다는 것이죠. 근본적으로 구원은 나의 노력으로 될 수가 없습니다. 그 이유는 우리가 천국에 들어가기 위해서 천국 열쇠가 필요하는데 이 천국 열쇠라는 것은 선행을 통해서 열리는 것이 선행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의 노력으로는 절대로 천국에 들어갈 수가 없다는 것이죠. 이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말씀에서 나와 있듯이 믿음으로 인해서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믿지 않는 사람들은 율법을 통해서 잘못된 구원 인식을 받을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 율법을 통해서 믿는 사람조차도 잘못된 신앙이 심겨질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믿는 사람들이 율법을 통해서 잘못된 신앙관을 가질 수가 있을까요? 궁극적인 구원은 우리가 이미 받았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때로는 몇몇 기독교인들 중에서 내 삶의 구원을 이루기 위해서, 내 삶의 어려움에, 아니면 내 삶의 역전을 노리기 위해서는 나의 열심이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하는 경우가 간혹 있습니다. 아니면 이와 정반대로 내가 열심을 다해서 하나님을 섬기고 있지 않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진노를 받은 것이 아닌가라고 이렇게 생각을 할 때도 있다는 것이죠. 물론 우리가 하나님을 열심을 다해서 섬겨야 됩니다. 하지만 여기서 조심해야 될 것은 우리가 열심을 다하는 것은 무엇을 이루기 위해서 열심을 다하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생명을 주셨기 때문에 그 은혜의 감격에 의해서 열심을 다하는 것이고 그 기쁨에 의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고 있다는 것이죠.
그렇지 않을 경우 나의 열심, 오히려 나를 넘어뜨리는 그러한 어, 도구가 될 수가 있습니다. 내가 이렇게 열심을 섬기는데 왜 나의 삶은 변화가 일어나지 않지? 아니면 우리가 하나님을 기쁨으로 섬겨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마치 내가 하나님을 섬기지 않으면은 하나님의 진노가 임할 거라는 두려움 가운데 어쩔 수 없이 억지로 이렇게 섬길 때가 있다는 것이죠. 그런 두려운 마음으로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기는 어렵습니다. 그리고 또한 내가 나의 열심으로 하나님을 섬기다 보면은 결과적으로는 내 열심으로 인해서 오히려 내가 지칠 때가 있고 좌절할 때가 있다는 겁니다. 또한 내가 열심을 다했는데 거기에 대한 성과가 일어나지 않다 보니 오히려 이런 성과가 없는 것 가운데 시험을 둘 수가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열심히 섬기는 하나님의 자녀들 사랑하시고 기뻐하십니다. 하지만 이 열심의 동기는 하나님의 주신 기쁨에 의해서 열심히 생겨야 되는 것이지, 나의 만족과 나의 성취감에 의해서 이 열심을 되다 보면은 오히려 내가 열심을 다해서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이렇게 독이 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 하나님의 중심이 있지 않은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주신 그 좋은 하나님의 말씀조차도 이렇게 잘못된 길로 갈 수가 있게 되는 것이고, 오히려 이렇게 하나님께서 주신 그 율법마저도 해가 될 수가 있음을 이렇게 보여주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구원을 받는 것, 이것은 우리의 열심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이루어졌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고, 우리가 믿음으로 인해서, 아브라함이 믿음으로 인해서 그 역시 구원을 받았다라고 이렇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왜 하필이면은 아브라함이 믿은 것을 그렇게 의롭게 여겼을까요? 도대체 하나님께, 아브라함은 무엇을 믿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를 의롭다라고 이렇게 불렀을까요? 말씀을 보시면은 아브라함이 믿었던 거 다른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한 것, 그것을 믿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이렇게 의롭다라고 이야기한 겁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이 무엇이죠? 그에게 아들을 주, 그에게 아들을 주고 그 다음에 그를 통해서 큰 민족을 이루겠다라고 하신 그 약속을 이렇게 믿었던 겁니다. 이 약속을 믿는 것, 솔직히 구원과 의롭다함과 어떤 연관이 있는가라고 우리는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하지만 이 약속을 믿는 것은 구원과 정말로 밀집한 관계가 있다, 밀접한 관계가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다 같이 십칠 절 말씀 한번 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록된 바 내가 너를 많은 민족의 조상으로 세웠다 하심과 같으니 그가 믿은 바 하나님은 죽은 자 살리시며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시는 이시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말씀에 나와 있는 것처럼 민족의 조상으로 세웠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때 아브라함이 과연 어떤 상태였을까요? 아브라함은 이미 자녀를 가질 수 없었던 그런 상태였습니다. 자녀를 가질 수 없었던 상태인데도 불구하고 그를 아브라함이라고 이렇게 불렀습니다. 원래 아브라함의 이름은 무엇이었는지 여러분들 잘 아실 겁니다. 아브람입니다. 아브라함이 아니라 아브람이었죠. 이 아브람의 뜻은 아시다시피 고귀한 아버지였습니다. 근데 그가 그의 이름을 자랑스럽게 말할 수가 있었을까요? 나는 고귀한 아버지다라고 자기 자신을 소개합니다. 그러면은 이 이름을 듣는 사람, 아 그래요? 그러면 당신의 자녀는 어디 있습니까? 라고 분명히 물어볼 수 있었던 그런 이름이었습니다. 근데 정작 아브라함이 대답할 수 있었던 것, 저는 자식이 없습니다 밖에 대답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자기 이름은 고귀한 아버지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었는데 정작 자녀도 없었던 사람이 어떻게 고귀한 아버지가 될 수가 있었을까요? 그는 그의 이름을 말할 때마다 어떻게 보면 부끄러웠을 것이고 이렇게 말하는 것 자체가 그에게서는 수치이자 수모가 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는 이미 이른 나이에 때도 자기가 자녀를 가질 수가 없다라는 것은 알고 있었어요. 사라가 임신하지 못했다는 것, 사라가 자녀를 갖지 못했다는 것, 늙기 전에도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나이가 지나가지고 이제는 나이가 더 이상 자녀를 가질 수 없었던 그 나이를 지났다 보니까는 그의 육신, 물론 사라는 있었지만은 남자로서는 더 이상 기능조차도 할 수 없었던 그런 나이에 들어섰던 것이었죠. 그런 나이에 들어섰던 아브라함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부르셨죠? 민족의 조상 아브라함이라고 이렇게 불러주었습니다. 아브라함이라는 이 이름, 무리의 아버지, 민족의 조상이라는 그런 의미를 담고 있는 것이죠.
아니, 지금까지 고귀한 아버지라는 그 이름 자체도 수치였는데 앞으로 하나님께서 너는 민족의 아버지다라고 이렇게 부르면은 그거 얼만큼 더 부끄러울까요? 하나님, 좀 현실적으로 바라봅시다. 이 이름은 나에게 어울리지 않습니다. 내 몸, 이 죽은 몸과 다름이 없, 없지 않습니까? 내 나이 지금 구십구 세가 돼가지고 내가 백 세의 자녀를 갖는다는 거 보면은 이것을 듣는 사람들은 웃기 마련입니다라고 이렇게 마음을 가질 수가 있었던 것이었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이기 때문에 이 언약을 믿었던 겁니다. 어떤 언약이었을까요? 이 언약을 어떻게 해서 믿을 수가 있었을까요? 이것은 하나님의 능력을 바라보았기 때문에 이 언약을 믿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가 믿었던 것은 무에서 유를 창조하실 수 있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믿었습니다. 그는 비록 자기 육신이 남자로서는 기능을 다 잃어버렸고 이미 자기는 죽은 몸과 다름이 없다라고 이렇게 알고 있었지만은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는 나에게 생명을 주실 수가 있고 나에게 자녀를 주실 수가 있다라는 확신을 가졌기 때문에 이런 믿음으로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생명을 주실 것을 확신하고 그것을 믿었던 것이었죠. 죽은 사람을 살리실 수 있는 하나님, 능치 못할 일이 없기 때문에 이것을 의심치 않고 믿었고 바로 이러한 믿음을 하나님께서 귀히 여기신 겁니다. 하나님께서 처음 아브라함을 불렀을 때 그의 믿음 부족했던 부분들은 있었습니다. 그가 넘어질 때도 있었고 그가 하나님께서 주시는 때를 기다리지 못해가지고 하갈을 통해서 이스마엘도 가진 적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모든 과정들, 하나님께서는 그의 믿음의 연약함을 두고 이야기한 것이지 그가 한 번도 하나님을 의심하거나 제가 하나님께서 언약을 이루어주지 않으실 분인 것을 의심치는 않았던 겁니다. 우리도 여기에 대해서는 좀 구분을 할 필요가 있어요. 사람은 믿음이 흔들릴 때가 있습니다. 그것은 어쩔 수가 없는 것이 우리 주변의 상황이 너무나도 열악하기 때문에 또한 우리가 바라보는 현실이 너무나도 힘들기 때문에 때로는 이런 가운데 믿음이 흔들릴 수가 있다는 것이죠. 이런 현실을 바라보다 보면은 끝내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놓칠 때가 있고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바라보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것, 아니 하나님께서 그렇게 위대하시고 그렇게 능력이 많으면은 우리가 의심을 아예 처음부터 못하게 만드는 것이 아니냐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하지만 사람들은 자기 눈앞에 보이는 것에 대해서 너무나도 확신하고 자기 눈앞에 있는 것에 의해서 결과적으로 능력의 하나님을 보지 못하는 것이 현실이라는 겁니다. 이것을 하나의 예로 들자라고 하면은 우리가 알고 있는 태양 얼마나 큰가요? 태양의 크기를 비교하자라고 하면은 지구보다 백아홉 배나 더 큽니다. 어마어마하게 큰 태양인 것이죠. 이 태양이라는 것을 가리는 것, 이 우리가 있는 이 은하계에서는 뭐 가능치 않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그렇게 크나큰 태양, 우리 엄지 하나로 가릴 수가 있습니다. 그 큰 태양을 내가 엄지를 내 눈앞에다 딱 두어버리면은 그 큰 태양조차도 우리가 이 엄지로 가릴 수가 있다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것도 이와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많은 능력을 보여주셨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궁극적인 구원까지 허락을 해주셨는데도 불구하고 이러한 능력의 하나님을 우리가 현실을 통해서 외면할 때도 있고 잊어버릴 때도 있고 바라보지 못할 때가 있다는 것을 이렇게 가르쳐주고 있다는 것이죠. 아브라함도 그렇게 넘어졌던 적은 있습니다. 근데 궁극적으로 그가 이렇게 하나님께서 생명을 주시는 분이라는 것을 확신했기 때문에 죽은 자조차도 살리실 수가 있고 생명 없는 데서 생명을 만들어내실 수가 있다는 것을 확신했기 때문에 이 사실을 믿고 하나님께서는 믿었고 하나님께서는 바로 이러한 믿음을 이렇게 의롭다라고 말씀을 하신 겁니다. 하나님께서 죽은 자를 이렇게 살리실 수가 있다라는 것을 믿는 순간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라고 이렇게 고백을 한 것입니다. 설령 내 죄로 인해서 내가 사망에 이르러야 되지만은 하나님께서는 이 죄조차도 용서해 주실 수 있으신 분이고 우리의 죽은 영혼조차도 깨워 살리실 수 있는 분이라는 것을 확신을 하였던 것이었죠. 이것이 마치 본인의 죽은 육신으로서 이렇게 믿고 있었지만은 결과적으로는 죽은 것을 살리는 것은 하나님의 능력이고 우리의 영혼을 살리는 것조차도 하나님의 권능 안에 있다라는 것을 그는 고백을 하였고, 이런 믿음의 고백을 함으로 인해서 끝내는 그가 의롭다 하고 그 일을 표본으로 해서 그 이후에 있는 모든 아브라함의 자녀들, 모든 이방인들, 우리까지 포함해서 믿음으로 구원을 받게 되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것처럼 더 이상 살아날 수 없는 사람을 하나님께서 세우, 다시금 살리셔서 우리의 죄를 담당하게 하신 것을 믿는 것처럼 우리가 그리스도를 믿으면은 이로 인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가 있음을 약속을 해줬고 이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이루으셨다는 것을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구원이라는 것은 우리의 능력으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만약 구원이라는 것을 우리의 능력으로 이룰 수가 있다라고 하면은 하나님의 나라에서 어떤 일들이 벌어질까요? 어떤 이들은 나의 능력으로 구원을 받았고 어떤 사람들은 은혜로 구원을 받았기 때문에 아마도 하나님의 나라에 가서 나, 내 능력으로 구원받은 사람들이 그냥 한없이 자랑을 할 것이라 생각을 합니다. 하, 너는 은혜로 구원을 받았냐? 나는 이렇게 노력을 해서 구원을 받았다. 나는 이렇게 해서 이 나라에 왔는데 너는 그냥 그 하찮은 믿음으로밖에 구원을 못 받았냐라고 이렇게 조롱거리밖에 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구원이라는 것은 우리의 노력과 우리의 자랑이 될 수가 없음을 거듭 이야기를 해주고 우리가 전적으로 하나님을 신뢰하고 전적으로 하나님을 믿고 나갔을 때 하나님께서 구원을 은혜로 더하여 주심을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구원의 대가 하나님께서 다 치르셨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해야 할 것은 우리에게 구원을 허락해 주신 하나님께 경배와 찬양을 드리면서 이 모든 이루신 하나님께 대해서 감사하는 삶을 살아야 되고 무엇보다도 이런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야 합니다. 여러분들이 바로 그러한 삶을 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다 같이 찬송가 이백삼십.